전국에 계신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아침에 메가리 사다가 사시미 떠나는 걸 지금 먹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보시죠. 아, 각도가 잘 안 나옵니다만은, 아, 이게 메가리 사시미입니다. 메가리 사시미. 여러분, 이걸 먹으려고 딱 하니까 갑자기 홍진영의 신곡 오늘 밤에가 생각나는군요. 오늘 밤의 친구는 참 좋은 친구입니다. 자, 그럼 이 친구를 갖다가 한번 노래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둘이서 둘이서 한잔 할 거야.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안주는 잡어 사시미. 여러분 만나게 잡수시고 오래오래 건강하시고 힐링하세요.
안녕하세요.
안전합시다. 좋아요, 구독 팍팍 눌러주시고 여러분 사랑합니다. 좋은데이 사랑해요. 여러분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 눈치 없이 꺼지면 되나? 여러분 보약 잡아 들어갑니다. 음, 이 행복 머리나 우리나라에서 재벌 잘 사신 분도 가지만 이걸 어디서 먹어봅니까? 살아있네. 음,
설거지 다 해서.
예, 팔려. 잘나다 잘났어. 오늘 무대 의상 반짝이 옷 한번 입었습니다. <laughs> 뭐 인생 뭐 있나? 에이, 먹고 웃다 가는 거지. 무대 의상 반짝반짝 하는데 요거 입고 또 뭐 미운 사람 한번 날려줘야 안 되겠나?
보약이 한 잔 들어가니까 쫀득쫀득한 잡어 떠들어갑니다. 여러분 많이 잡숫고 많이 웃고 여러분들이 행복해야 대한민국이 건강하고, 대한민국이 건강해야 가정주부들이 살아야 대한민국 경제가 산다. 대한민국 주부 여러분 힘냅시다. 바이바이. 알면서 머리나 좋아요 구독 팍팍 눌러주시고 사랑 많이 받으시고 행복하세요. 살아있네.
시간 없습니다. 저희 바로 나가보겠습니다.
예, 오늘 만원의 행복 메가리 사다가 해 떠먹고 구워 먹을 거 남겨놓고, 지금 요 밑에 보시면 또 아까 먹다가 먹다가 또 비빔밥 밥 비빕니다. 비주얼 죽여주네. 살아있네.
부장님, 이게 뭡니까? 강준서 신체 수사도
음,
행위가 마약이잖아요. 물뽕으로 물타기 하기로 했지 마약 수사는 이거 얘기가 완전 달라진다고요. 야, 너 마약 됐어? 아니, 그런 건 아닌데.
우리의 행복은 먹거리.
분기별로 일본 가서 몸 세탁하고 염색에 제모까지 평소 해주는 편인데, 아 근데 마약은 진짜 이거 결과 나올 때까지 모르는 거잖아요.
살아있네. 카메라 각도를 잘 못 잡겠네요. 다음에 산발을 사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필준 회장이야. 연예인 하나 마약했다고 고소하는 게 중요해?
음,
아, 알았어요, 알았어. 일단 끊어요.
해덮밥 살아있습니다. 처음에 비벼서 술 한잔하고, 그 다음엔 밥을 비벼서 해덮밥. 뭐 인생 뭐 있습니까? 먹고 가는 거. <laughs> 하하, 참. 만나게 잡숫고 즐겁게 살다 갑시다. 음.
아, 그 사이에 뭘 하셨길래 이렇게 이마에 땀을 흘리셨을까요?
음.
집에서 운동이라도 하셨어요?
관리가 필수니까요.
그럼 지금부터 압수수색 현장 집행하겠습니다.
제 유행어 맛있다 맛있어. 안 먹어보면 모르지. 먹어보면 알아.
갑자기 신체 수색이라뇨?
살아있네.
국가수사본부 안지혜 씨 체내에서 물뽕 성분 검출했습니다. 강준서 씨가 자택에 물뽕 소지하고 있을 가능성.
많이 드세요.